안녕하세요 여러분, Tole입니다. 일곱 개의 대죄 이번 영상은 칠대죄 튜토리얼 PART 6 코스튬 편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코스튬은 무엇인지, 코스튬은 어디에서 획득할 수 있는지, 코스튬의 역할은 무엇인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코스튬은 무엇인가? 코스튬은 캐릭터가 입고 있는 옷을 말하며 이 옷에도 능력치가 있습니다. 자, 이 옷은 옷장에서 확인이 가능하고 최대 5개까지 등록이 가능합니다. 자, 두 번째, 코스튬은 어디서 획득할 수 있는가? 자, 대표적인 방법으로는 신기 상점에서 현질로 사거나 다이아를 이용해 구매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뽑기 하기도 바쁜 뉴비들이 다이아를 코스튬에 쓴다니 아직은 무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벤트를 노릴 겁니다. 자, 포럼의 공지사항이나 업데이트 내용을 보면 가끔 이벤트로 코스튬을 지급해주는 이벤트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 이벤트들을 잘 노려서 공짜 코스튬을 많이 획득하시면 캐릭터의 능력치를 더욱 강화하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코스튬의 역할은 무엇인가? 자, 이 코스튬은 코스튬 강화로 능력치를 올려줄 수 있으며 당연하게도 캐릭터의 투급에 영향을 줍니다. 자, 하지만 코스튬 강화는 뉴비분들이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도 궁금하시다면 우측 상단의 카드의 영상을 확인해 보시면 참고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칠대죄 튜토리얼 PART 6 코스튬 편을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마지막 튜토리얼 싸움축제 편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Tole이었고요. 영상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